챠우챠우. <laughs> 아, 진짜 반갑다. 챠우챠우. 아우, 내가 너를 한 40년 전에 보고 이제 보는 거야. 어? 챠우챠우 반가워. 얜 진짜 진짜 순종이네. 아, 세상에. 챠우챠우. <laughs> 아, 너무, 얘 순종이죠? 제가 40년 전에 보고 이제 보는 거예요.
40년?
네, 40년 전에 제가, 와, 진짜 멋지다.
일어나봐.
어? 얼굴 한 번만, 얼굴 한 번만 정면으로. 어우, 챠우챠우? 이름 있을 건데?
깐돌이.
어?
깐돌이.
깐돌이야? 아, 어디 봐. 안녕. <laughs> 여기 좀 보세요. <laughs> 아우, 감사합니다. 아, 진짜. 아, 고맙습니다.